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시청자 종목 상담 시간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종목은 카카오뱅크입니다. 자, 이 카카오뱅크를 5만원에 매수를 했다고 했는데 많이 떨어졌으니까, 예, 그러니까 많이 떨어졌으니까 5만원에 매수를 해서 좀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이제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그죠? 계속 하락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떨어질 때요, 이것만 보고 하면 안 돼요. 그럼 카카오뱅크가 어디서 반등이 나올까, 이것을 지금 보는 것은요, 사실 이제 많이 떨어지긴 많이 떨어졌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계속 사실 이제 뭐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 오너 리스크잖아요. 이 지금 아주 그냥 웃기죠. 일 잘하라고 이제 딱 이렇게 상장을 시켜놨더니만 홀랑 주식을 팔아먹었잖아요. 그 임원들이 그 참 완전 경영진들이, 예, 이 주식으로 이게 먹튀잖아요. 먹튀. 이러니까 이거는 진짜 이게 그 국내 이게 우리나라 주식은요, 이게 오너 리스크가 굉장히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이게 약간 이게 도덕적이죠. 법적으로는 뭐 팔아도, 그죠? 법적으로는 내가 이걸 팔한다 그래가지고서 무슨 문제 될 게 없어요. 오스템 임플란트 같이 아예 이제 횡령, 예, 횡령 이렇게 되는 거는 이제 이거는 이제 문제죠. 근데 이 횡령도요, 여러분. 횡령도 회장이 만약에 횡령했다. 회장이 횡령내면은 오스템 임플란트 거래 정지됐다가 풀려가지고 정상 거래 재개돼요. 회장이. 왜냐면 회장이 횡령했다가 아씨 내 돈인데 갖다 박을게. 그리고 돈 다시 그냥 넣잖아요. 그러면 알았어, 없었던 일로 할게. 그러고 간단 말이에요. 왜냐면 외국인들도 무지하게 사갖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게 직원이 횡령했잖아요. 그럼 직원이 이 돈 다 메꿔? 못 메꾸잖아요. 이게 지금 틀려요. 회장이 횡령할 경우에는요, 이제 웬만하면 다 다시 정상 거래돼요. 한참 있다가. 근데 직원이 하면은 이 문제 됩니다. 그래서 오스템 임플란트가 문제가 되는, 지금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딴 게 문제가 아니고. 회장이면 걱정도 안 해요. 직원이 했으니까 이게 지금 진짜 어떻게 될지도 몰라요. 그런 것처럼 이건 이제 법적인 문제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아예 거래 정지됐다가 뭐 상폐가 되든지 뭐 어떻게 된다고 지금 그런 이 무서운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얘네 카카오 애들은 이게 법적으로는 문제가 될 게 없어요. 팔았다 그래가지고선 아니 정상적으로 내가 받은 주식 내가 팔았는데 뭐 어쩌려고 그거잖아요. 근데 와, 괘씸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주가 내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디가 저점일까요? 어디냐? 이겁니다. 공모가입니다. 공모가. 그러면 카카오가 아무리 이제 밉다 그래도 카카오뱅크가 이제 돈도 잘 벌잖아요. 그러면은 카카오뱅크 공모가가 얼마인지 딱 봐봐요. 39,000원이었죠. 공모가가 39,000원이었으면은 공모가 이하로 떨어지잖아요. 공모가 이하로 떨어지면은 분명히 누군가 주스로 들어와요. 외국인이건 기관이건 분명히 주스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공모가가 39,000원이니까 여기네요. 이제 공모가 근처까지 다 왔네요. 43,000원이니까. 고점 대비해서 또 얼마 정도 떨어졌느냐? 고점이 이때 2억이었어요. 쫙 해서 만약에 39,000원이면 여기까지 떨어졌으면은 58% 정도 떨어지네요. 네, 보통 고점 대비해서 66% 정도가 떨어지잖아요. 마이너스 66%. 그러면 여기에서부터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39,000원 이하, 공모가 이하까지는 일단 밀릴 가능성이 있고, 그 이후에는 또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5만 원에 사셨다 그러면 지금 당장 둘 중에 하나예요. 아이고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지금이라도 자른다. 아니면은 지금보다는 그래도 좀 기다리면 반등이 좀 나올 수 있으니까 조금 더 기다려 본다. 딱 그러면은 지금보다는 더 내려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은 자른다. 아니면은 지금 그래도 떨어진 지 그렇게 많이 마이너스가 심각하지가 않으니까 5만 원에서 떨어져서, 예. 마이너스가 이제 두 자리로 막 접어들기 시작했죠. 그럼 그나마 지금은 자를 수 있어요. 근데 마이너스 막 30%, 마이너스 40% 되면 못 자르잖아요. 그러면 이제 떨어졌다가 반등이 살짝 나오게 되면은 그때까지 좀 기다려야 돼요. 기다렸다가 이 39,000원 이하로 떨어졌다가 이제 공모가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반등 나오게 되면은 분명히 5만 원까지 반등이 나오게 되면 이때부터는 또 어려울 거예요. 바로 반등 나오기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5만 원 이상으로 가려 그러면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릴 것이다. 그러면은 지금보다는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는 좀 시간이 필요하다. 떨어졌다가 올라오는 거. 아니면은 아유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지금이라도 빨리 자르고 다른 종목으로 교체해 가지고 하는 게 훨씬 낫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이제 셀트리온들도 뭐 지금 계속 지금 계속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자, 지금 이제 최근에 이제 상담 들어오고 보면은 셀트리온 되게 많고요. 카카오뱅크나 카카오페이도 되게 많습니다. 다들 이제 소리 소문 없이 갖고 있다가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이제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1년 동안 셀트리온을 가지고 계신다고 하십니다. 29만 6,500원에 갖고 계시면은, 자, 여기에요. 매수가가 여기. 작년 2021년 1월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월달, 2월달. 그래서 지금 이제 1년 가까이 갖고 있다고 얘기가 나오는데, 지금은 예, 셀트리온은 어쩔 수 없어요. 지금은 여기서 파는 거는 아닙니다. 지금 악재가 터져가지고선 더군다나 분식회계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자, 지금은 어쩔 수는 없어요. 지금에 와가지고 지금 주가가 지금 거의 반토막이 났는데 30만 원에서 지금 보면 15만 원대니까 거의 반토막이 난 상태에서 여기서 판다? 더 떨어진다 하더라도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이 악재가 뭐 계속 될 거냐? 그러면 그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버티는데 다시 여기까지 올라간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지금보다는 반등이 나온다. 조만간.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얘가 이제 다시 잡아서 이렇게까지 올라갈까? 그러기는 힘들고요. 좀 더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단기적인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20만 원대를 넘기는 이제 당분간 좀 힘듭니다. 왜냐하면 20만 원대 워낙 이 많은 물량들이 포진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넘기는 힘들어요. 그러면은 지금보다는 반등이 좀 나오면은 뭐 18만 원이나 19만 원이나 요렇게 되면 이제 요 60일선, 20일선이 내려오면서 저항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맞고 또 떨어져요. 그래서 자, 요렇게 해서 지금보다는 좀 더 떨어질지언정 다시 떨어졌다가 반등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요때는 비중을 줄이는, 비중을 좀 줄여서 다른 종목으로 교체하시는 게 훨씬 더 빨리 메꿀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현대중공업 지주입니다. 자, 연말에 배당 받으려고 요 지금 딱 들어갔다가 배당락에 이제 물렸죠. 요거예요. 이거 보면은 배당 받으려고 이제 딱 들어갔으면은 요때란 말이에요. 58,000원대. 그죠? 예. 그래서 57,600원이 매수가래요. 딱 맞네요. 57,600원이면. 딱 들어갔는데 배당 받으려고 딱 들어갔다가 이제 얘가 딱 갭으로 떨어져 가지고 반등이 조금 나오다 말고 이제 쭉 지금 떨어지는 거예요. 이거 현대오일뱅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요, 현대오일뱅크가 2022년, 요게 근데 벌써 이미 얘는 얘기 나왔던 건데, 다른 배당 받으려고 들어가도 현대중공업지주에 들어가지 말고 다른 배당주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요, 12월 달에 이미, 그러니까 올해죠. 그러니까 2021년 12월 달에 2022년 4월 달에 현대오일뱅크가 상장을 지금 해요. 그런데 현대중공업 지주의 이 수입원의 대부분이 현대오일뱅크에서 나옵니다. 지주사예요. 지주사기 때문에 현대그룹주예요. 현대그룹주. 현대그룹주가 현대오일뱅크, 현대일렉트릭, 현대글로벌서비스, 현대로보틱스, 또 이제 현대조선해양, 거기 안에 중공업, 현대중공업, 현대미포조선, 삼호중공업 이런 회사들이 현대건설기계, 현대제뉴인 뭐 이런 자회사나 종속회사들을 다 거느리고 있는 게 현대중공업 지주사예요. 그게 지주야. 얘야, 얘 바로. 근데 이 중에서 매출 부분이 제일 큰 수입 부분을 많이 잡아 다 70%를 잡고 있는 게 현대오일뱅크예요. 그러면 봐요. 현대오일뱅크가 상장을 하면은 현대오일뱅크가 상장을 해. 이 현대중공업 지주사 안에 현대오일뱅크가 실적이 잡히면은 현대오일뱅크의 실적이 잡히면은 현대중공업 지주의 실적으로 잡히죠. 그런데 얘가 이제 상장을 하게 되면 얘 실적은 얘 실적이고 현대중공업 지주사의 실적은 이중으로 평가될 수가 없으니까 뺀단 말이에요. 현대중공업 지주사에서. 그러면 얘가 실적이 좋겠어요? 아니죠. 한마디로 자식이 품 안에 있다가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지주사긴 지주사지 내 새끼는 내 새끼지 나랑 같이 안 살고 한마디로 뭐 장가 가가지고서 다른 집에 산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내 자식인 내 자식인데 얘가 나오는 돈을 내가 가져갈 수 있나? 못 가져가죠. 이제 결혼해서 가면은 얘 돈은 내 돈이 아니고 얘 마누라 돈이지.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딱 그런 약간 비유가 맞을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자회사가 상장하면 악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저기 신청해 주시면서 아 이거 왜 이러지? 뭔 이유야? 뭐 자회사인데 왜 얘가 돈을 잘 버는데 내가 이 주가가 왜 떨어져? 이제 그러는데 바로 이런 이유인 거예요. 그래서 현대중공업 지주가 예, 지금 이제 주가가 조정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예, 결단을 좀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 종목 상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여러분 어려운 종목들 갖고 계시면 갖고 계시는 종목들 중에 상담을 원하시는 종목들 위에 문자에 종목 상담 신청해 주시면 잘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